생전예수재 백중기도 사십구 일 공부 어제 입재했죠. 오늘이 둘째, 어제가 초재였고요. 매주 일요일이 이제 다음 주 일요일이 이 재, 삼 재, 사 재 이렇게 해서 칠 재까지 가는 건데, 재라는 거는 가지런히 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가지런히 하다, 그러니까 오행이 자리를 잡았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이 이분법의 세상, 양분법의 세상, 중도, 몸과 정신계와 물질계의 중도, 그게 사실 안락행품이거든요. 안락행품이 뭐 몸이 요구하는 걸 다 무시한다든지 이런 건 아니라고요. 어, 영혼이, 어, 영혼이 어떤 체험을, 영혼은 어떤 체험을 통해서 느낌을 가다듬는 게, 어, 그러면서 자기 나름대로 이제 집으로 갈 길을 찾아내는 건데, 영혼은 못 찾죠. 나중에 불성이 찾아주는 거고, 자기 자성이 영혼에 이르는 길을 발견해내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이제 금생에 사람만 받고 금생에 불법 만난 인연으로서 불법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법, 마음보를 고쳐가면서 심보를 고쳐가면서 부처님의 가르침과 길 잃은 영혼을 만나게 해주는 거, 이게 심법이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초재를 어제 했고, 어, 매주 일요일이 할 수 없어서 이제 토요일마다 이제 해서 이제 이번 주 토요일이 제이 제에 들어갑니다. 어제 오시지 말라 그래도 뭐 한 열 분 정도 오셔가지고 그냥 제가 누가 계시건 안 계시건 말씀드리고 싶은 대로 말씀 다 드렸어요. 예, 그렇게 할 겁니다. 재밌는 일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안락행품 한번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해야죠. 그래서 어제 이제 첫 번째 요거만 했죠. 다시 이제, 어, 첫 번째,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 상태를 어떻게 편안하게 가져가느냐 이거죠. 만일 어떤 보살이 있어 미래 악한 세상에서 두려움 없는 마음으로 법화경을 설하려면 보살로서 행할 곳과 친근할 곳 잘 알아서 국왕이나 왕자들과 근신하와 고관대장, 중한장난하는 이와 전달하와 외도범죄 이와 같은 속된 것들 항상 그들 멀리하며. 그러니까 아직은 우리는 지금 처음으로 태풍 속에서 자라난 새싹과 같으니까 그 싹을 잘 보호해야지, 막 이렇게 뭐 세속적으로 알고 보면 거지나 다름없는 사람들인데 법계에서 보면 뭐 잘 나가는 사람들한테 자꾸 하고 뭐 그러면 자기가 흔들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멀리하라는 거지. 저 뭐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에요. 저 사람들이. 우리가 아직 약하다라는 거지. 우리가 강하면 이제 저들과 만나서 저들도 가르쳐주고 칭찬도 해주고 어휴 뭐 배울 건 배우고 도움받을 건 도움받고 그렇게 되는 건데 아직은 아니다라는 거죠. 아상 많은 인간이나 소승에만 탐착하는 경륜론의 삼장학자 친근하지 말 것이며 계를 파한 비구들과 이름뿐인 아라한들 잘 웃으며 희롱하기 좋아하는 비구니와 오욕락에 탐착한 채 현세에서 열반도를 구하려는 우바이들 친근하지 말지니라. 저 사람들 나쁜 사람이고 잘못된 사람 아니에요. 그렇게 보시면 절대로 안 돼요. 나쁜 사람은요, 나쁘지 않은 사람의 영혼의 짝일 뿐이에요. 바르지 않은 사람은 바른 사람의 영혼의 짝일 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긴 태풍과 장마 속에서 간신히 피워낸 우리의 싹이잖아요. 이 싹을 보호하려니 아직은 저런 만남을 조심해라. 이런 게 이제 친근할 곳과 행할 곳의 첫 번째죠. 만일 이런 사람들이 좋은 마음 가지고서 보살처소 찾아와서 부처님법 묻거들랑 이런 때에 보살들은 두려움 없는 마음으로 바라는 것 하나 없이 부처님법 설해주라. 과부거나 처녀거나 남자답지 못한 이도 모두 다들 친근 말고 깊은 정을 주지 말며 짐승들을 도살하고 사냥하고 고기 잡아 살생으로 이익 보는 그런 이도 친근 말라. 고기 팔아 살아가고 여색 팔아 살아가는 이와 같은 사람들도 친근하지 말 것이며 흉악하게 서로 치고 여러 가지 장난꾼과 호색하는 여자들을 친근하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어, 어떤 일로 돈을 벌어도 나쁜 일, 그것이 잘못된 건 아니에요. 호색 어떻게 해서 돈을 벌어서 어떻게 해서 살아가건 그건 나쁜 거 아니에요. 도둑질도, 도굴범도. 왜? 나쁜 일이라는 건 없어요. 나쁜 일은 좋은 일의 짝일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야, 이거를 어떻게 강의를 하냐, 이거를 어떻게 해. 이게 자기 의식 수준이 높아져서 그게 짝이라는 걸 알면 받아들이는데 저도 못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안락행품이 제일 어려웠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나마 어거지, 어거지, 어거지를 써서 의식이 높아지니까 그제서야 부처님이 왜 이 말씀하신지 알, 알겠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어, 이제 점차 아시게 될 거예요. 홀로 외진 곳에서는 여인에게 설법 말며 많이 설법하려거든 희롱하고 웃지 말며 마을에서 걸식할 때 다른 비구 동행하며 만일 홀로 가게 되면 일심으로 염불하라. 이와 같은 모든 일이 행할 곳과 친근할 곳 이 두 곳에 머물면서 편안하게 설하여라. 그러니까 행할 곳과 친근할 곳, 솔직히 이 나중에 참나는요. 어, 나 이제 뭐 참나 아니까 이러면서 나 이제 참나를 써야지 이러면 백전백패해요. 참나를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과 하나가 될 뿐이죠. 그래서 어, 자기 주제 파악을 잘하고 행할 곳과 친근할 곳 스스로 아시게 돼요. 왜 그러냐면 몇 번 이거를 이제 가까운 사람한테 얘기했다가 상대방을 화나게 하거나 자기가 무시를 당하거나 그런 일이 생기거든요. 저도 겪었어요. 아, 그래서 아, 입을 닫아야 되는구나. 그래서 내가 지금 이 공부할 때는 친근할 곳이 따로 있고 행할 곳이 따로 있고 입열대가 따로 있구나라는 걸 스스로 아시게 돼요. 그걸 키워나가, 그거를 키워나가는 게 칠십오 살에 머무르는 이 안락행품이에요. 보살성문연각법과 유의 무의 구별 말고 참되거나 거짓된 법 그런 법을 행치 말며 남자 여자 분별 말고 모든 법을 얻었다고 아는 체도 하지 말며 보려고도 하지 마라. 예, 그렇게 돼요. 입 열면 상대방한테 공격받거나 입 열면 내가 너보다 낫다라는 그런 자기가 고개를 쳐들게 되더라고요. 얼마나 오랫동안 답을 찾던 건데 이제 찾았으니까 세상을 얻은 것 같다니까요. 모든 것을 투자해서 내가 얻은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 느낌이 밖으로 드러나면 상대방을 화나게 하거나 자기가 등신되니까. 요게 첫 번째 안락행품. 태풍 속에 간신히 뚫고 나온 새싹 보호를 잘해야 됩, 잘 하셔야 됩니다. 이와 같은 모든 행을 보살들이 행할지라. 여러 가지 모든 법은 본래부터 공함이라 일어남도 없지만은 멸하지도 아니하니 지혜 있는 모든 이들 친근처라 하느니라. 모든 법이 있다 없다 진실이다 거짓이다 생과 멸을 따지는 건 전도망상 거짓이다. 조용한 데 있으면서 그 마음을 다스리고 흔들림이 아주 없이 편안하게 머무르되 수미상과 같이 하여 보살행을 보일지라. 그러니까 지금 뭐 야, 생, 생, 생멸의 나를 떠나서 불생불멸의 나로 가야 돼. 아, 그거는 생멸의 나지. 나는 지금 그거 넘어서 불생불멸의, 불생불멸의 나, 불구부정의 나, 부증불감의 나야. 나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마. 이렇게 건방을 떨게 되더라니까요. 그러지 마라 라고 부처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온갖 법이 모두 공의 본래부터 없는 것이 비너공과 같으므로 견고함도 없느니라. 견고함도 없어요.
두들겨 맞고 매 맞고 욕 먹고 배척당하고. 그러니까 그러지 마라. 힘, 힘을 쭉 기를 때까지 오는 것도 가는 것도 움직임도 전혀 없고 물러남도 아주 없이 한 모양의 머무름이 그곳 바로 이름하여 친근처라 하느니라. 만일 어떤 비구들이 내가 열반 보인 뒤에 행할 곳과 친근할 곳 부지런히 잘 들어서 법화경을 설할 때는 두려움이 없느니라. 보살들이 수행할 때 고요한 방 들어가서 옳고 바른 생각으로 뜻을 보고 법을 보고 상대 자기의 뜻, 자기 이게, 이게 정말로 하나 드러나더라고요. 제 경우는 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때는 그랬죠. 운명을 넘어야 되고 상황을 극복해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는 앞에 놓인 현상대로 살면 바보가 되는 거죠. 역전식 사고였죠. 그러니까 초가집도 없애고 마을길도 넓히기 위해서 버릴 건 다 버려야 되는 시절이었죠. 정말로. 그리고서 물질 세계만을 통해서 막 우리가 갔었었죠. 그런 시절이 있었었죠. 상황에 순응하면은 안 되는 거죠. 상황을 극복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공부를 하게, 그러면서 입으로는 여여하다 그랬거든요. 우리는 상황을 조작하는 게 아니고요. 상황에 대한 자기 인식을 바꾸는 거거든요. 거짓나로 보는 거를 참나로 보는 거거든요. 중생의 눈으로 보는 걸 반야의 눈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옳고 바른 생각으로 해서 이 뜻, 자기의 뜻도 보고 법도 보고 놓여져 있는 법, 법이라는 것은 자기 앞에 놓여져 있는 책상이 법이고요. 자기 앞에 놓여 있는 사람이 법이고요. 자기 앞에 놓여 있는 상황이 법이에요. 의식으로 이루어진 모든 것이 법이에요. 그래서 돈도 법이에요. 법계에서는 돈도 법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그 상황을 자기가 조작하지 않고 가만히 이렇게 지켜보는 거를 하셔야 되는 거죠. 이게 깨달음 이후의 오후 공부죠. 선정에서 일어나면 나라 왕과 여러 왕자 신하들과 많은 백성 바라문을 위하여서 법화경을 설해주며 법을 열어 교화하면 그 마음이 안온하여 두려움이 없느니라. 문수사리 보살이여 이런 것을 이름하여 모든 보살 법 가운데 편안하게 머무를 곳 지금 여기 잘 들어서 뒤에 오는 세상에서 미묘하온 법화경을 능히 넓게 설할지라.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제 좌선하고 참선의 차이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데요. 좌선은 그냥 우리가 앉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 참선은 주의를 잡고 있, 주의를 잡고 있거나 공간을 잡고 있거나, 그래서 내가 있는 공간 자체가 전부 나예요. 지금 여기 같으면 지금 우리 하안거 입재하신 분들 명단도 있고, 이번에 백중 입재하신 분들 천이백삼십 분의 성함도 다 저기 있고, 책상도 있고, 팔만대장경도 있지만, 그리고 아까는 열, 어제는 열 분 정도 오셨지만 지금 선풍기가 돌고 있지만 이게 전부 전체가 나라고요. 이 전체가 나라고요. 그러면 내가 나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사랑해야 되잖아요. 이게 처음에는 이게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이게 나중에는 이해가 돼요. 그러, 그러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제가 이 안에서 지금 영상을 만들건, 영상 만들 때는 암만 해도 말을 하려니까 잘 안 되는데요. 그냥 저 혼자 제가 누웠건 앉았건 뭐 걷건 혹은 뭐 어떤 이렇게 말을 안 해도 되는 일을 하건 생각 안 해도 생각 없이 할 수 있는 일들 많잖아요. 뭐 변호, 변, 변, 화장실에 갈 수도 있고 뭐 물건을 좀 정리할 수도 있고, 이게 공간을 잡고 있는 채로 다 하는 거는 참선이에요. 그게 선정이에요. 그게 선정이에요. 그런데 그 선정에서 이제 나와서 뭐, 뭐 손님이 오셨다든지 뭐 여기서 나라 왕과 여러 왕자 이런, 이럴 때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선정이라는 게 좌선만 선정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거는 한 단계 낮은 거죠. 참선은 전체가 나인 상태에 내가 개별적인 내가 아니라 보편적인 나로서 있을 때가 선정이에요. 이것도 처음에는 지금은 어려우실지 몰라요. 근데 좀 하시다 보면 자기 영혼의 위, 자기 영혼이 어디 있는지 그 위치를 정확히 알게 돼요. 그러면 자, 영혼은 있어요. 그 다음에 참나도 알게 돼요. 참나에서 영혼이 나온 거예요. 근데 영혼은 자기의 개별성을, 개별적인 개체성을 주, 주장해요. 이 개별성, 개별적인 영혼을 전체의 보편적인 거랑 통합시켜 주는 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마치 세 살짜리 혹은 두 살짜리 아이를 엄마가 손잡고 가다가 아이가, 아이가 뭐 풀밭에 보면은 앉기도 하고 모래밭에 있으면 기다렸다 가기도 하고 엄마가 손잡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이가 뭘 하고 있을 때 방해하지 않, 말라잖아요. 얘가, 얘가 개미를 보고 있건 얘가 모래장난을 하고 있건 그때 집중력이 길러지는데 엄마들이 자꾸 손잡고 갈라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나서는 나중에 선생한테 애, 애, 애가 주의가 산만하고 집중력이 없습니다. 누구 닮아서 그렇지? 지가 다 망쳐놓고. 이거 제가 서울대 심리학과 교수 서봉현 교수님, 고 서봉현 교수님한테 들은 얘기예요. 다 누구나 집중력이 있다. 그런데 그 집중력을 엄마들이 못 키워준 것이다. 엄마 없이 큰 애들이, 엄마가 일하는 사람들이 거꾸로 애들이 어, 뭐를 해도 잘하는 경우가 있다. 왜? 지가 하고 싶을 때 그게 음악이건 그게 그림이건 그게 뭐 도둑질이건 그게 공부건 그게 책 보건 뭘 할 때 아무도 건드리지 않았잖아. 그래서 그게 집중력이다. 그렇게 저한테 얘기해 주셨거든요. 그 아동심리학과 교수 하셨는데 그 말이 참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보면은 그런 것처럼 이제 자기 영혼의 위치 파악이 되고 자기 영혼이 원래는 전체 보편적 자기에서 물질 체험을 위해서 지금 이 몸이라는 껍데기를 뒤집어 쓰고 나왔을 뿐인데 독립적인 자기를 주장하는 에고 거짓자기가 된 거니까 이걸 서서히 영혼을 참나하고 통합시켜주는 거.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 전체를 잡고 공간을 잡고 참나를 알아갖고 참나가 영혼에게 도달, 도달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두 가지 방법을 요번에 이제 백중하면서 쓰는 거예요. 중간에 매개체가 저희 조상님들이 있으시니까. 어찌 됐건 이게 감, 영혼은 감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안락, 안락 상태에 머물러 있어야 되거든요. 어제가 이제 사십구 재 중에 첫날이었으니까 정말로 태풍 속에서 뚫고 나온 새싹을 어떻게 기르느냐. 그래서 내가 사람들도 오지 마, 마시라고 그랬, 그랬는데 그래도 오셨더라고요. 근데 뒤에 앉아 계셨지만 저는 그분들 없다고 생각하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도 지금 공부하고 계시고 어제 녹화할 때도 뭐 공부하고 계시고 하신 거죠. 예, 그래서 그 안락행품 네 가지 중에 오늘 첫, 첫 번째를 먼저 드렸고요. 어, 묘법연화경, 법화삼부경 자율후원금 내주신 분이 박성태님, 어, 후원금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영옥님도 또 내주셨고, 박성태님, 김영옥님 두 분, 어, 법화경 후원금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락행품 공부 잘 하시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